한 장. 식탁 위의 전쟁, 칠십만 원짜리 통장. 여보, 이번 달도 적금 해지했어요. 일요일 아침, 김철수 씨, 오십팔 세의 아내가 조심스럽게 꺼낸 말이었습니다. 식탁 위에는 은행 통장이 놓여 있었죠. 잔액 칠십만 원. 결혼 삼십 년 만에 처음으로 적금을 깨는 순간이었습니다. 애들 대학 등록금 다 냈는데 왜 또 그래? 큰애가 전세 보증금이 부족하대요. 우리가 안 도우면 누가 도와줘요? 여러분, 이 장면이 낯설지 않으시죠? 오십 대가 넘어서도 여전히 자녀에게 돈을 쏟아붓고 육십 대가 되어서도 친구 만나면 지갑을 여는 습관. 이게 바로 노후 파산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손자병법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병문졸속 미도교지구야 전쟁에서는 서툴더라도 빠른 것이 낫지. 교묘하게 오래 끄는 것은 본 적이 없다는 뜻입니다. 돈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십 대는 인생의 전환점입니다. 이제는 빨리, 과감하게 나쁜 돈 습관을 끊어내야 합니다. 느긋하게 나중에 천천히 하다가는 칠십 대의 자녀 집방 한 칸에 신세를 지게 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재테크가 아닙니다. 오십 대 이후 반드시 버려야 할 다섯 가지 돈 습관, 그리고 그것을 버리지 못해 파산한 사람들의 전쟁터 같은 이야기입니다. 두 장. 과연 착한 부모가 효도를 받을까? 여러분은 이런 믿음을 갖고 계시지 않나요? 자식한테 잘해주면 나중에 나를 돌봐줄 거야. 친구들한테 잘해주면 나중에 도움받을 거야. 회사에 헌신하면 정년까지 보장받을 거야. 과연 그럴까요? 이천이십삼 년 통계청 조사에 따르면 노후를 자녀에게 의존하겠다는 육십 대 이상은 고작 십오 점 칠 퍼센트입니다. 팔십오 퍼센트는 스스로 해결해야 한다는 뜻이죠. 그런데도 오십 대 부모들은 여전히 자녀에게 월 평균 팔십삼만 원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제 지인 중에 이런 분이 계셨습니다. 평생 자녀 교육에 올인했던 박 사장님 육십삼 세. 두 아들 모두 서울대 나왔고 장남은 의사, 차남은 변호사가 됐습니다. 박 사장님은 자랑스러웠죠. 내가 애들한테 쏟아부은 돈이 오억은 될 거야. 근데 애들이 잘 됐으니 뭐 어때? 그런데 작년 박 사장님이 사업에 실패했습니다. 빚이 이어. 아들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죠. 아버지, 저도 병원 대출이 있어요. 저는 아이들 학원비 나가는데요. 결국 박 사장님은 혼자 파산 신청을 했습니다. 여러분, 손자병법에서 말합니다. 선처전지이대적자일, 먼저 전장을 점령하고 적을 기다리는 자가 여유롭다고 말이죠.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십 대에 먼저 내 노후를 점령해야 합니다. 자녀의 미래를 점령하려다가는 둘 다 무너집니다.
세 장. 허와 실, 돈의 착시 현상. 손자병법의 핵심 개념 중 하나가 바로 허와 실입니다. 허는 겉으로 보이는 것, 실은 진짜 내용물입니다. 전쟁에서는 허를 보여주고 실을 숨기는 것이 전략이죠. 그런데 오십 대 이후 돈 문제에서는 정반대입니다. 우리는 실을 보여주고 허를 숨깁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나 요즘 어려워. 실제로는 예금 오천만 원. 돈 없어서 여행도 못 다녀. 실제로는 매달 골프. 연금으로 겨우 살아. 실제로는 월 삼백만 원 소득. 이런 식으로 자녀와 친구들에게 허를 보여줘야 하는데 오히려 실을 자랑합니다. 우리 아파트 시세가 지금 십억이야. 이번에 적금 만기로 삼천 받았어. 연금 합치면 월 사백 나와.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자녀들은 생각합니다. 부모님, 여유 있으시네. 조금 더 도와달라고 해도 되겠다. 친구들은 생각합니다. 철수 형, 돈 있네. 이번에도 한턱 내시겠지? 여러분, 오십 대 이후에는 거꾸로 해야 합니다. 허를 드러내고 실을 감춰야 합니다. 제가 아는 정 회장님 육십팔 세는 천재입니다. 실제로는 자산이 삼십억이 넘는데 자녀들에게는 요즘 병원비 나가서 힘들다고 말합니다. 친구들과는 만나도 무조건 더치페이. 골프도 끊었다고 말하죠. 실제로는 주 이 회 라운딩 하시지만요. 결과는 어떨까요? 자녀들이 오히려 용돈을 드립니다. 친구들도 정 회장 힘들다는데 우리가 좀 사자며 먼저 지갑을 엽니다. 이것이 바로 손자병법의 허실을 돈에 적용한 것입니다. 네 장. 첫 번째 버려야 할 습관, 자녀의 현금 인출기 되기. 이제 구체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십 대 이후 반드시 버려야 할 첫 번째 습관은 바로 자녀의 현금 인출기 되기입니다. 여러분, 솔직히 말씀해보세요. 지난 일 년간 자녀에게 얼마를 주셨나요? 결혼 자금 삼천만 원, 전세 보증금 오천만 원, 손주 용돈 월 오십만 원, 엄마 이거 필요해 수시로 백만 원. 합치면 얼마입니까? 일 년에 일천만 원이 넘습니다. 손자병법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구폭사즉 구경부족 군사를 오래 동원하면 나라 재정이 바닥난다는 뜻입니다. 자녀 지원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속 지원하면 여러분의 노후 자금이 바닥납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건 뭔지 아세요? 자녀가 이것을 당연하게 여긴다는 겁니다. 최근 상담한 사례입니다. 이씨 오십육 세 아들 삼십 세가 이렇게 말했답니다. 엄마, 친구들은 다 부모님이 아파트 사주던데 우리는 왜 전세만 살아요?
여러분, 이게 정상입니까? 서른 살 먹은 성인이 부모에게 아파트를 요구합니다. 그런데 이 씨는 미안해합니다. 내가 형편이 안 돼서 미안해. 이건 전쟁에서 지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 당장 선언하세요. 아들아, 딸아, 엄마 아빠가 결정했어. 이제부터는 너희한테 돈 안 줘. 우리도 노후 준비해야 해. 대신 병들거나 위급할 때만 도와줄게. 처음에는 자녀들이 서운해합니다. 심지어 화를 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삼 개월만 지나면 어떻게 될까요? 자녀들이 스스로 해결합니다. 그리고 더 성장합니다. 부모의 지갑이 닫혀야 자녀의 능력이 열립니다. 다섯 장. 두 번째 버려야 할 습관. 관계 유지비 지출. 오십 대가 되면 친구가 중요해집니다. 자녀는 독립했고 배우자와는 할 말이 없고 회사는 곧 떠날 곳이니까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친구들 만나서 밥 사고, 술 사고, 골프 치고, 여행 다닙니다. 문제는 항상 내가 낸다는 겁니다. 야, 내가 살게. 이번엔 내가 쏠게. 형님, 돈 쓰지 마세요. 제가 계산할게요. 왜 그럴까요? 두려운 겁니다. 돈을 안 쓰면 친구들이 멀어질까봐, 존중받지 못할까봐, 무시당할까봐. 손자병법에서 말합니다. 부시적 지불레 시오유이대야 적이 오지 않을 것을 믿지 말고 내가 대비하고 있음을 믿으라. 친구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친구가 떠나지 않을 것을 돈으로 붙잡으려 하지 말고 내 자체로 가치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죠. 강씨 육십일 세는 삼십 년 지기 친구 네 명과 매주 만났습니다. 항상 강씨가 계산했죠. 한 번에 이십만 원씩, 한 달이면 팔십만 원. 작년에 강씨가 수술을 받게 됐습니다. 입원 전날 친구들에게 말했습니다. 야, 미안한데 이번 달부터는 더치페이 하자. 수술비가 좀 들어가서. 그랬더니 친구 중 한 명이 말했습니다. 형님, 그럼 우리 한 달만 쉬어요. 형님, 회복하시고 다시 만나죠. 여러분, 이게 진짜 친구입니까? 강 씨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삼십 년 우정이 아니라 삼십 년 현금인출기였다는 것을. 지금부터는 이렇게 하세요. 만날 때마다 더치페이. 골프도 각자 부담. 여행도 경비분의 일 점. 그래도 만나는 친구가 진짜 친구입니다. 돈으로 유지되는 관계는 돈이 떨어지면 끝입니다.
여섯 장. 세. 돈의 흐름을 장악하라. 손자병법의 두 번째 핵심 개념은 세입니다. 세란 무엇일까요? 물의 흐름, 권력의 흐름, 관계의 흐름입니다. 전쟁에서 세를 잡은 쪽이 이기고 세를 놓친 쪽이 집니다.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십 대 이후에는 돈의 흐름, 즉 세를 내가 장악해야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오십 대는 어떻습니까? 돈의 세를 자녀에게 넘기고, 친구에게 넘기고, 사회에 넘깁니다. 엄마, 이번에 차 바꾸려고 하는데 돈의 세가 자녀에게. 형님, 오늘 제가 계산하겠습니다. 돈의 세가 타인에게. 보험 하나 더 들어야 할 것 같은데. 돈의 세가 금융사에게. 모두 세를 빼앗기는 행동입니다. 진짜 고수는 어떻게 합니까? 돈의 세를 자기가 잡습니다. 제가 만난 이 회장님 육십오 세 이야기입니다. 이 회장님은 정년 퇴직 후 오히려 자산이 두 배 늘었습니다. 어떻게 했을까요? 모든 돈의 결정권을 본인이 쥐었습니다. 자녀가 돈을 요청하면 아빠가 검토해 볼게. 바로 주지 않음. 친구가 투자 권유하면 좋은데 내가 알아보고 연락할게. 즉답, 안함. 배우자가 큰 지출하려 하면 같이 의논하자. 단독 결정 안함. 모든 돈의 흐름이 이 회장님을 거쳐갑니다. 이것이 바로 세를 장악한 것입니다. 손자병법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격수지질 지어 표석자 세야, 급류가 돌을 떠내려가게 하는 것은 세 때문이다. 여러분도 돈의 급류를 만드세요. 돈이 여러분을 중심으로 흐르게 하세요. 그래야 큰 지출을 막을 수 있고 잘못된 투자를 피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 방법은 이렇습니다. 첫째, 모든 통장 비밀번호를 본인만 알기. 둘째, 매달 가계부 작성하여 흐름 파악. 셋째, 백만 원 이상 지출은 삼 일 뒤에 결정. 넷째, 자녀 요청은 즉답 금지. 배우자와 상의 후 결정. 다섯째, 투자 제한은 일단 거절. 세 번 요청 오면 그때 검토. 세를 장악한 사람만이 노후를 장악합니다. 일곱 장. 세 번째 버려야 할 습관, 체면, 비용 지출. 오십 대가 가장 많이 쓰는 돈이 뭔지 아세요? 바로 체면 비용입니다. 우리 아들 서울대 나왔어. 사실은 지방대. 우리 집 아파트 시세 올랐어. 대출이 더 많음. 골프 치러 가야 해. 치고 싶지 않은데 거절 못함. 명절에 조카들 용돈 줘야지. 통장 잔액 십만 원.
모두 체면 때문입니다. 남에게 초라해 보일까봐, 가난해 보일까봐, 무능해 보일까봐. 손자병법에서 말합니다. 병지정주속, 전쟁의 본질은 속도다. 체면을 버리는 속도가 빠를수록 돈은 빨리 모입니다. 실제 사례입니다. 박 부장님 오십구 세는 작년까지 비엠더블유를 몰았습니다. 할부금이 월 백팔십만 원. 사실 감당이 안 됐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동네 사람들 눈치 때문에 못 팝니다. 부장까지 한 사람이 경차 타면 말이 돼? 그러다가 작년 말 회사가 구조조정을 했습니다. 박 부장도 명예퇴직. 퇴직금은 일억 오천. 그런데 차 할부 잔금이 삼천만 원. 결국 비엠더블유를 팔고 중고 모닝을 샀습니다. 처음엔 부끄러웠답니다. 그런데 삼 개월 후 어땠을까요? 야, 박 부장 똑똑하다. 나이 들어서 무슨 외제차야. 요즘 경차가 오히려 트렌드잖아. 주변 사람들은 생각보다 여러분에게 관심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비엠더블유를 타든 모닝을 타든 골프를 치든 산책을 하든 아무도 신경 안 씁니다. 일주일 지나면 잊어버립니다. 그런데 정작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체면 유지하려고 매달 이백만 원씩 씁니다. 십 년이면 이억 사천만 원입니다. 체면은 통장 잔액에 비례합니다. 돈이 많으면 자동으로 체면이 서고 돈이 없으면 아무리 애써도 체면이 안 섭니다. 지금 당장 버리세요. 외제차를 국산차 또는 경차로, 골프를 등산 또는 걷기로, 백화점 쇼핑을 온라인 쇼핑으로, 고급 레스토랑을 동네 맛집으로, 명품 가방을 노브랜드로. 처음 삼 개월은 힘듭니다. 육 개월 지나면 익숙해집니다. 일 년 지나면 오히려 자랑스럽습니다. 진짜 체면은 칠십 대의 자녀 집에 손 안 벌리고 사는 겁니다. 여덟 장. 네 번째 버려야 할 습관, 충동적 투자. 육십 대 파산의 구십 퍼센트가 여기서 시작됩니다. 바로 충동적 투자입니다. 이 아파트 지금 사면 일 년 뒤 이억 오릅니다. 이 코인 지금 안 사면 후회합니다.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나도 한번 해볼까? 손자병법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주불가이노이 응사, 군주가 화가 났다고 군사를 일으켜서는 안 된다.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감정으로, 조급함으로, 포모 즉 놓칠까봐 두려워서 투자하면 반드시 망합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죠. 김 사장님 육십이 세는 작년에 친구 말만 듣고 지방 아파트에 일억을 투자했습니다.
야, 이거 지티엑스 들어오면 두 배 뛴다니까. 그런데 어떻게 됐을까요? 지티엑스는 무산됐고 아파트 값은 삼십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게다가 세금과 관리비까지 나가니 일 년에 오백만 원씩 손해. 김 사장님은 지금 팔지도 못하고 버티고 있습니다. 노후 자금 일억이 묶인 채로. 오십 대 이후 투자의 원칙은 단 하나입니다. 지키기. 공격이 아니라 방어. 수익이 아니라 보존. 십 퍼센트 수익보다 마이너스 십 퍼센트 손실 방지가 백 배 중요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투자 삼 원칙을 세우세요. 첫째, 삼 개월 숙려기. 모든 투자는 삼 개월 생각 후 결정. 둘째, 원금 보장 우선. 원금 손실 가능한 상품은 패스. 셋째, 전문가 삼 인 자문. 금융 전문가 세 명에게 자문 후 결정. 특히 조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친구나 지인 소개 투자, 구십구 퍼센트 사기. 지금 아니면 안 돼요. 급박한 제안, 백 퍼센트 사기. 고수익 보장 상품, 백오십 퍼센트 사기. 진짜 좋은 투자는 조용히 찾아오지 않습니다. 시끄럽게 찾아오는 투자는 모두 함정입니다. 여러분, 육십 대에 일억 잃으면 회복이 안 됩니다. 일할 수 있는 시간도 없고 재기할 에너지도 없습니다. 그냥 파산입니다. 지키면 이기는 게 오십 대 이후 투자입니다. 아홉 장. 다섯 번째 버려야 할 습관, 과도한 효도 비용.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습관은 바로 과도한 효도 비용입니다. 부모님, 용돈 드려야지. 부모님, 병원비 내드려야지. 부모님, 여행 보내드려야지. 효도는 당연히 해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자신의 노후를 포기하면서까지 하는 효도입니다. 손자병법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선승이후구전, 먼저 이길 수 있는 조건을 만들고 나서 싸워라. 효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먼저 내 노후가 확보돼야 진짜 효도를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상담한 사례입니다. 최 씨 오십칠 세는 매달 부모님께 백오십만 원씩 드렸습니다. 본인 월급이 사백만 원인데 말이죠. 십 년이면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아버지가 연금이 적으셔서요. 그런데 최 씨 본인은 어떻습니까? 노후 준비 제로, 예금 제로, 빚 삼천만 원. 최 씨가 칠십 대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자녀에게 손을 벌려야 합니다. 그럼 자녀는 뭐라고 할까요? 아빠는 우리한테 해준 게 없잖아요. 할아버지한테만 다 줬잖아요. 과도한 효도는 자녀에게 대물림됩니다. 여러분이 부모님께 과도하게 하면 자녀는 여러분께 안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효도의 우선순위를 정하세요. 첫째, 생존 비용 즉 병원비, 간병비는 반드시 지원. 둘째, 기본 생활비 즉 최소한의 용돈은 능력껏 지원. 셋째, 여가 비용 즉 여행, 취미는 선택적 지원. 그리고 부모님께 솔직히 말씀드리세요. 아버지, 제가 노후 준비를 해야 나중에 아버지 병원비도 더 많이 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 달부터 용돈을 좀 줄이려고 해요. 처음에는 섭섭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진짜 부모라면 이해하십니다. 오히려 걱정하십니다. 그래, 내 걱정이나 해라. 진짜 효도는 내가 무너지지 않는 것입니다. 열 장. 부전이굴인지병, 싸우지 않고 이기는 돈 전략. 손자병법의 최고 전략은 뭘까요? 바로 부전이굴인지병입니다. 싸우지 않고 적을 굴복시키는 것. 돈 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십 대 이후에는 돈을 벌려고 싸우지 말고 돈이 나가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노후 자금 일억이 부족해. 어떻게 벌지? 연금이 적어. 투자해서 늘려야지. 퇴직금으로 사업해볼까? 모두 싸우는 겁니다. 벌려고 싸우는 겁니다. 그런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육십 대 창업 오 년, 생존율 십오 퍼센트, 투자 수익률 평균 마이너스 팔 퍼센트, 아르바이트 월급 백오십만 원. 싸워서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출을 차단하는 겁니다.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겁니다. 실제로 계산해 볼까요? 기존 생활을 보면 월 지출 오백만 원, 연금 이백만 원, 부족액 삼백만 원, 매달 예금 깨먹기. 지출 차단 후를 보면 월 지출 이백오십만 원, 오십 퍼센트 감소, 연금 이백만 원, 부족액 오십만 원, 아르바이트로 해결 가능. 보이시죠? 싸워서 월 삼백만 원 버는 것보다 지출을 줄여서 월 이백오십만 원 아끼는 게 훨씬 쉽습니다. 오십 대 이후 재테크의 핵심은 수입이 아니라 지출입니다. 손자병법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불가승자 수야, 이길 수 없을 때는 지키는 것이다. 육십 대에 큰돈 벌기는 불가능합니다. 그럼 지켜야 합니다. 지금 가진 돈을 지키고 지출을 막고 새는 돈을 차단해야 합니다. 싸우려 들면 집니다. 막으면 이깁니다. 열한 장.
지피지기 백전불태, 나를 아는 것이 먼저다. 손자병법에서 가장 유명한 말, 지피지기 백전불태, 상대를 알고 나를 알면 백 번 싸워도 위태롭지 않다. 그런데 오십 대 대부분은 자기 자신을 모릅니다. 나 노후 자금 얼마 있지? 모르. 나 매달 얼마 쓰지? 대충 알지. 나 칠십 대 되면 월 얼마 필요하지? 생각 안 해봄. 나 몇 살까지 살지? 막연함. 자신을 모르는데 어떻게 노후를 준비합니까? 지금 당장 이것부터 하세요. 노후 자산 진단표 작성. 첫째, 현재 순자산은 자산 빼기 부채. 둘째, 매달 고정 지출은 항목별 정확히. 셋째, 예상연금 수령액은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합계. 넷째, 목표 수명은 평균 수명 더하기 오 년. 다섯째, 필요 노후 자금은 월 지출 곱하기 십이 개월 곱하기 남은 연수. 실제로 해보면 충격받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김씨 오십팔 세 케이스입니다. 순자산 이억, 아파트 오억 빼기 대출 삼억, 월 지출 사백만 원, 예상연금 월 백팔십만 원, 육십오 세부터. 목표 수명 구십 세. 필요 노후 자금 사백만 원 빼기 백팔십만 원 곱하기 십이 개월 곱하기 이십오 년은 육억 육천만 원. 현재 이억밖에 없는데 육억 육천이 필요합니다. 사억 육천만 원이 부족합니다. 이걸 알아야 대책을 세우죠. 모르면 그냥 망합니다. 손자병법에서 말합니다. 지지지지 부지부지 아는 것을 안다고 하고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해야 한다. 여러분, 노후 자금 얼마나 부족한지 정확히 아십니까? 모르면 지금 당장 계산하세요. 엑셀 켜고 한 줄 한 줄 적으세요. 숫자로 보면 현실이 보입니다. 숫자를 마주해야 해결책이 보입니다. 열두 장. 지금 당장 실천할 세 가지. 여러분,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핵심 세 가지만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허를 드러내고 실을 감추세요. 자녀에게, 친구에게, 세상에 나 돈 없어라고 말하세요. 실제로는 있어도 없다고 하세요. 그래야 돈이 나가지 않습니다. 둘째, 세를 장악하세요. 모든 돈의 흐름을 여러분이 통제하세요. 자녀 요청에 즉답하지 말고, 투자 제안에 즉답하지 말고, 큰 지출은 삼 일 뒤에 결정하세요. 셋째, 부전이굴인지병을 실천하세요. 돈을 벌려고 싸우지 말고 지출을 차단하세요.
월 오백만 원 벌기보다 월 이백오십만 원 줄이기가 백 배 쉽습니다. 지금 당장 실천해야 할 것들입니다. 오늘 저녁 배우자와 함께 노후 자산 진단표 작성하기. 이번 주 안에 자녀에게 이제 지원 안 한다 선언하기. 다음 달부터 고정 지출 삼십 퍼센트 줄이기. 체면, 비용 항목 찾아서 하나씩 정리하기. 투자 제한 오면 무조건 삼 개월 뒤에 검토하기. 여러분, 오십 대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육십 대 넘어가면 이미 늦습니다. 칠십 대는 후회만 남습니다. 손자병법 마지막 구절입니다. 고선전자 리버불패지지. 싸움을 잘하는 자는 먼저 패하지 않을 자리를 확보한다. 여러분, 지금 패하지 않을 자리를 확보하세요. 나쁜 돈 습관을 버리고 지출을 차단하고 가진 돈을 지키세요. 그것이 여러분이 칠십 대, 팔십 대에도 당당하게 자녀에게 손 벌리지 않고 존엄하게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